제가 얘를 열여덟 살에 낳았어요.
몇 살? 열여덟 살? 얘 결혼한다고 그러지 않아?
남자애가 열 살이 더 많아요.
열 살, 서른한 살?
나이 차이가 저, 저보다 얘가 더 많이 나요, 지금.
자기 얘 빨리 결혼시키고 자기 시집가고 싶니?
그래서 결혼, 결혼하고, 가고.
아유, 그래, 누가 가든지 빨리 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디에서 오셨어?
저요? 아니요.
신랑 이름은?
음, 신랑은 없어요.
이혼해버렸어?
어, 그거 아니고 제가 미혼모거든요.
미혼모?
네. 애 아빠 이름을 말씀드리면 되나요?
응.
예.
열렬히 사랑해서 자식까지 낳았는데 한 말로 본인 이름은?
완전 흔한 이름이죠.
음, 괜찮아 그래도. 딸내미 이름은?
네, 제 성 땄거든요.
어.
네, 그래서
이름 따라간다고 일한다. 얘 결혼한다고 그러지 않아?
맞아요.
응? 조숙하기도 하지.
지금 지금 얘가 스물한 살이거든요.
몇 살이에요?
대학 들어가서 이제 막 한창 예쁠 나이인데 제가 얘를 열여덟 살에 낳았어요.
몇 살? 열여덟 살?
네, 열여덟 살에 낳았는데 못 갔어요.
학교도 안 다니고?
그래서 <laughs>
조숙하기도 하지. 이게 애기 때 사랑했으니까 이게, 이게, 이게 시집을 못 갔구먼, 이거. 지금 그래서 몇 살이에요?
서른아홉이요.
야, 엄마 무지하게 젊다. 지금 시집가도 되는 나이네.
아니, 친구들 중에 안 간 친구들이 더 많아요. <laughs>
이 나이에 다 그러지, 지금, 자기야. 자긴 다른 거 고민이 없다. 새끼 고민만 그 해결되면 되는데, 얘 고집 세서 이거 말리겠나?
저 닮아가지고 고집이 장난 아니에요.
그래, 그러니까는, 속인다고, 엄마 따, 엄마 닮아간다고.
아니, 애도 어린 것도 어린 건데 남자애가 열 살이 더 많아요.
열 살, 서른한 살?
저랑 차이가 나이 차이 저, 저보다 얘가 더 많이 나요, 지금.
저기야, 장모하고 사위하고 네 살 차이 나는 봤어. 괜찮아. 그거는.
근데 남자도 아직 대학생이에요. 대학원생이에요.
지금 이제 서른한 살인데, 음.
네. 그래서 아직 뭐 돈 버는 것도 아니고 딱히.
뭐, 눈, 눈 뒤집어져서 얘가 한번 결정하면 천하 없어도 안 되거든. 엄마 닮아갖고. 산수 갑산을 가도 갈 건데, 남자아이도 한 고집 해. 그리고 남자아이를 보니까 쓸만하다. 괜찮다.
이 사람도 그랬어요. <laughs> 저처럼 될까봐 걱정되는 거죠.
자기하고는 또 상황이 다른 게, 자기는 고등학교 때 더 철부지지.
네.
스물한 살하고는 비교가 안 되지. 뭣도 모르는데 그걸 어떻게 배워가지고 애를 임신을 해가지고, 응? 그러니 자기보다는 느리잖아.
지금 <laughs> 몇 년 차이 안, 네. 응.
그 이 같은 경우에 내가 보기엔 그래. 아무리 빨라도 스물일곱 살 정도는 갔으면 좋겠어.
음,
식은. 응? 좀 자, 경제적으로 자리도 잡고 남친이 말이야.
그렇죠.
그래갖고 둘이 동거한다 그러면 냅둬.
그러나 저처럼, 저처럼 애라도 생기면 어떡해요? 응.
아유, 가다 누프 껴놔. 잡아다가 일로 와. 니나 이렇게 해갖고 가서 누프 껴. 팔에 누프 껴주고 어, 둘이 동거하든가 뭐 하든가. 그거는 니네 그것까지는 말리지만 못 말릴 것 같거든.
스물일곱.
음, 어.
그때까지 둘이 만나고 있을까요?
남자아이가 진중하기도 해. 응? 그렇게 들떨어 들대먹은 놈이 아니야. 책임감도 있고 괜찮아.
착하더라고요.
응, 착한 건 그건 겉을 보는 거고 얘 고집 엄청 센 애야. 지금 그리고 얘가 애교가 한 애교해. 그 머심이한테도 그렇고 집이 딸이. 응? 소꿉장난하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에.
지금 아주 신났어요, 아주.
어, 어. 그래서 이 딸은 그 누가 말릴 수가 없으니 시피야 자기야. 응? 저 집이 고집이 안 센 것 같아? 아, 엄청나게 세다. 뒷심도 세고 안으로도 세고 해.
음,
그랬으니까 어떻게 보면 사이자리가 사실은 탐이 나. 괜찮아.
그래요? 사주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 일단 사람사 인성도 좋지만 책임감도 있고 좀 의젓한 맛도 있고.
책임감만 있으면.
그래서 내가 보기엔 사랑받을 수 있는? 많이 인형 같고 애기 같고 막 이렇게 이뻐해 주니까
그러면 애를 좀 늦게 낳는 게 좋은 거예요?
애는 결혼하면서 바로 낳아도 괜찮아. 그래야 얘가 이렇게 역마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잠재워질 수 있지. 차라리 되려 더 나을 수가 있고. 남자애를 보고 하는 거야 이 얘기는.
그럼 그 정도 괜찮으면 지금 아예 빨리 결혼시켜도 괜찮은 거 아니에요?
한데 스물네 살 다섯 살 졸업하자. 졸업하고 스물일곱 살이 딱 결혼운이 열려. 응? 결혼 운세가.
대학 등록금만 날리고 하고 얘는
스물여덟이 되고 이런단 말이야.
네. 너무 늦지 않아요?
이, 아니 이 친구는 이쯤 좀 직업을 잡게 되지. 지금 내년이나 내후년 이렇게 놓고 보면 지금 대학원생이잖아.
그때 돼서 또 딴 여자 만나면 눈 돌리면 어떡해.
아, 절대 그럴 사람 아니다 이 사람. 응? 그럴 사람. 얘가 은근 귀엽고 약간 맞아요. 통통 튀는 데다가 사차원에다가 귀여워해.
아주 귀여워요.
그러니까 본인한테 안 갖고 있는 성격을 갖고 있어서 매력 있어 하거든.
생긴
거나 키나. 그래서 내가 보기엔 집이 딸이 딸리진 않아. 그러니까 거기다 맞춰서 갖추려면 대학 졸업하라 그래. 나중에 안 버려지려면. 응?
아,
꼭 그렇게 얘기하세요.
네.
알았죠?
그렇게 말씀하셨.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기 얘 빨리 결혼시키고 자기 시집가고 싶니?
뭐,
가야 되지 않겠어?
좀 아직 젊잖아요, 제가. <laughs> 너무 젊잖아. 아, 사실 가고 싶죠. 응.
한 삼 년 있다 가자. 삼, 사 년만 있다가 가. 응? 그러면 이런 실수 한번 해봤기 때문에 잘하고 살지 않을까 싶네. 응?
애들 다 태어나, 애들 다 컸으니까. 지금
이제는 별 볼 일 없는 사각사리 껍데기들만 있으니까 그것들 아니고.
그쵸. 어, 맞아요. 응.
그건 신랑감이 안 돼. 그냥 노는 거야. 잉?
아, 그냥 걔 패스해야겠다.
마흔네 살쯤 가면 딱 좋을 것 같아. 음, 요때 이 년차가 들어오고 결혼 운세도 열리니까 새로운 인연이 나에게 내 신랑감이 될 거야. 지금 있는 건 다 사각사리 껍데기야.
그래서 결혼해서 결혼하고, 가고.
아유, 그래 누가 가든지 빨리 가.
가.
일단 이거 다 가야 되겠어. 얘는 꼭 스물일곱에 보냈으면 좋겠어.
스물일곱이요?
음, 결혼하는 거를. 동거를 하든 마음대로 해라 그래. 그거는 말리지, 말릴 필요도 안 말려줘.
아유, 못 말려요, 못 말려요, 얘는. 응. 정말 엄마.
나 같이 살래. 그러잖아. 딱 질러놓으면 끝이 나야, 얘.
한 번 내지, 내지르면 그냥 바꾸지 않는 애예요.
그래. 엄마, 저 집어들 거.
지 말은 딱.
될 거거든. 그러니까 본인도 본인 고집으로 난 거잖아. 친구 같은 엄마이기도 하고, 자기야. 자기도 엄마 말 안 들었지? 얘도 안 들어.
네.
그러니까 내가 보기엔 이 정도도 많이 온 거다. 대학 졸업하면 thank you. 아리가또 해야지. 알았지?
중졸보단 낫죠.
아이고, 아리가또 고자이마스지 이 정도면 자기야. 해서 내가 보기에는 엄마도 가고 딸도 가고, 어?
그럼 그 남자가 집은 안 해올까요?
집은 내가 보기엔 그 시댁에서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 이미 준비는 끝난 것 같아. 이 집이랑. 준비는 다 돼 있어, 장가갈 준비.
잘 살았네.
응? 왜냐면 사람 집안이나 뭐 아주 큰 부자는 아니지만 준비가 잘 돼 있는 집인 것 같고, 이 아이가 잘 컸어. 못 봐도 사이자리가 마음에 든다. 응?
다행이다. 너무 걱정하지.
하지만 아니 저러니까 또 빨리 보내고 집라고. <laughs>
그래야지 제가 편해지죠.
어, 아유,
평생이지 젊은 평생을 진짜. 그게
뭘 자기가 키웠다고 친구 저 애기가 애기 키워서 같이 자란 거야.
얼마나 잘해서. 응?
잘했어. 잘 키웠어 자기야. 응? 밝게 잘 키워놨거든? 그 대학 졸업시켜서 보내세요.
네.
네.